제가 배를 조이는 것도 너무 싫어해서 집에서는 무조건 임산부 바지만 입어요.
저 바지 대체 어디 거냐고. 유리 접시 같은 거 요것도 1,000원, 2,000원 대면 사고. 제가 이렇게 해서 머리에 손 안 대고 머리 말려온 거 아실 거예요. 2, 30만 원씩 하는 스탠딩 드라이기나 제가 쓰는 요 14,000원짜리 제품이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삶의 질 향상템 이런 거 올리면 되게 좋아해 주시거든요. 다른 영상보다 반응이 좋아요. 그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저 같은 사람이 잘 없는 것 같아요. 뛰어나서 그렇다기보다는 저보다 게으르면서, 근데 나는 게으르지만 효율적이고 <laughs> 싶으면서 그 와중에 가성비까지 집착하는 사람이 잘 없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느낀 게 싼 거 중에 좋은 거 찾아봐야 한계가 있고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좋은 거를 사더라. 그래서 최근에 제가 선호하는 거는 싼 거 중에 좋은 거 말고 좋은 거 중에 싼 거. 제가 또 이사를 앞두고 있어서 애매한 제품들을 싹 다 처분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꼭 남겨야 해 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오늘은 이 제품들 싹 모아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 바지, 요거는 지난주에 팬티 추천할 때 잠깐 보여드렸는데
제가 배를 조이는 것도 너무 싫어해서 집에서는 무조건 임산부 바지만 입어요.
사람들이 팬티는 안 물어보고 저 바지 대체 어디 거냐고. 저는 요 바지를 알고 나서 이제 집에서 다른 바지는 못 입게 됐어요. 이게 진짜 편해요. 임산부 바지. 임산부분들은 배가 조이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번 달에는 배가 요만큼 나왔지만 다음 달에는 요만큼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허리 부분에 탄성이 너무 강하지 않으면서도 배에 잘 붙어 있어야 한다는 게 특징. 그래서 저처럼 뭔가 고무줄이나 이런 게 내 배를 너무 조이면 불쾌하다 <laughs> 하는 분들은 요거를 꼭 입어보세요. 저는 작년에 요걸로 신세계를 맛보고 여러 가지 샀거든요. 근데 진짜 찐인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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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빨래통에도 있고 너무 구겨져서 안 가져온 것도 있고, 임부복 보면은 이렇게 배색 들어가 있는 게 많거든요. 이런 거는 일상복 입을 때 되게 거슬립니다. 이런 거 말고 꼭 컬러 일체형으로 된 거 구매를 하시고, 근데 제가 진짜 만족도가 높았던 거는 그냥 까만 치마랑 까만 바지. 얘네는 뭐 집에서도 입고 편의점 갈 때도 입고 출근, 뭐 캠핑, 심지어 어디 꾸미고 나갈 때까지 되게 되게 잘 입었어요. 긴 바지 못 입는 한여름 아니고서야 사계절 내내 입었고 스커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실 텐데 제가 진짜 싫어하는 게 팔다리 소매가 애매하게 짧은 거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왜냐면 보세옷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163을 기준으로 나와요. 168만 되더라도 팔다리 기장이 애매하게 짧아가지고 되게 없어 보인단 말이에요. 임부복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기장이 넉넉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배가 나오면 기장이 이렇게 살짝 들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기장이 넉넉한 제품도 많아서 없어 보이지 <laughs> 않게 그냥 시내 이런 데 나갈 때도 정말 잘 입고 다녔습니다. 얘네는 뭐 너무 편해서 여행 갈 때도 꼭 챙기거든요. 특히 장거리 비행할 때 완전 꿀템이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향기에 한 예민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슬슬 추워져서 겨울 이불도 꺼내서 싹 한번 빨고 환기도 시키고 싶은데 좀 포근하면서 깨끗하면서 좋은 세탁향 없나 하고 찾아보다가 요거를 오랜만에 맡았는데 아, 이거 진짜 좋았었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요거 진짜 독보적인 섬유유연제. 이미 국내에서도 너무 유명한 하이젠. 요거는 태국 필수 쇼핑 리스트에도 들어가고 특히 여행 커뮤니티 이런 데 가보면 태국에서 세탁 맡기면 그 빨래에서 나던 그 냄새가 너무 좋아서 잊지 못하고 있다 이런 글들이 많은데 근데 그게 거의 하이젠이래요. 원래는 제가 요거를 썼었거든요. 근데 이게 제일 향도 오래가고 좀 sweet하고 상큼한 그런 느낌이라서 요것도 너무 좋아했었는데 이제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니까 좀 포근하고 폭닥폭닥한 향이 끌려서 이것도 사봤는데 너무 좋아요. 되게 부드러운 베이비 파우더에 비누 코튼 머스크의 정석. 너무 맵거나 머리 아픈 향 아니고
새하얀 도브 비누가 환생해서 섬유유연제로 태어나면 이런 느낌이겠다 싶은 보들보들하고 우유스러운 부드러움은 있으면서도 뽀송뽀송 깔끔한 느낌이 나는.
진짜 좋은 향이에요. 근데 얘가 좀 향이 되게 농축돼 있는 느낌이거든요. 처음 쓰는 분들이 약간 머리 아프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저는 어차피 건조기까지 돌리기 때문에 향이 좀 약해져서 나오는데 처음 쓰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진짜 이거 향 너무 좋아요. 며칠 전에 퇴근하고 이렇게 싹 샤워하고 이걸로 빤 이불 이렇게 푹 덮고 누웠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지. 내가 퇴근하고 이 느낌 느끼고 싶어서 아직까지 출근을 못 끝는구나 <laughs> 하고 생각을 했던 너무 좋은 향입니다. 아, 그리고 자취하고 집에서 좀 좋은 향이 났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빨래 자주 하면은 향이 확 좋아지거든요. 특히나 계속 밖에 나와 있고 좀 면적이 넓은 것들 있잖아요. 소파 담요라던가 이불이라던가 이런 거 좀 자주자주 돌려주시면 집안의 향이 확 fresh해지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니까 기존에 쓰던 섬유유연제 질렸는데 뭐 좋은 거 없나 하시는 분들은 하이젠도 한번 눈여겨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고급템이다. 자취를 하게 되면은 필요한 제품들 다이소에서 하나둘씩 이렇게 사서 챙겨두잖아요. 근데 대충 아무거나 주워다 써도 괜찮은 제품이 있고 반면에 어떤 거는 돈을 들이면 들인 만큼 편리한 게 체감이 되는 게 있거든요. 특히나 그게 자주 쓰는 물건이면은 저는 돈을 좀 투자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 생각에 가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좋은 도구를 쓰면서 작업할 때의 그 만족감이 있거든요. 가위 같은 경우에도 대충 사서 덜 정교하게 갈리고 가끔은 씹히고 그러면서도 대충 쓰는 거랑 날이 섬세하고 날과 날 사이가 견고하게 꽉 맞물려서 되게 예리하고 안정적인 절삭력을 보일 때 그 기분 좋은 느낌이 있어요. 근데 가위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진짜 천차만별이라서 비싼 거 사려면 끝도 없이 비싸거든요. 가격대별로 제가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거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엣지모토 블랙 티타늄 가위. 요거는 그때 이마트인가? 어디서 8,000원 정도 주고 샀어요. 산지 꽤 됐는데 아직도 이 절삭력 굉장히 좋고요. 분리형 가위라서 세척할 때가 너무 편합니다. 제가 이상하게 덜 씻겨 나가는 것에 대한 강박증이 있거든요. 해산물이나 고기 같은 거 자르고 나면 요 사이 있죠. 요 날과 날 사이 덜 씻겨 나간 해산물 찌꺼기라던가 육류 핏물이라던가 이런 게 들어가 있을까봐 씻을 때마다 찝찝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분리형 가위 같은 경우에는 자르고 분리해서 식세기에 던져버리면 되니까 너무 편하죠. 제가 가위 추천 옛날에도 몇 번 드렸었는데 은근히 이 분리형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에게 적당한 가격대에서 추천할 만한 거는 요거 방산시장 가위. 강주은님 가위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분도 되게 똑부러지고 좋은 거 이것저것 많이 써보셨을 것 같은 그런 분이잖아요. 근데 그분이 여기에 너무 반해서 이렇게 여러 개 쟁였다. 뭔가 확 신뢰가 가잖아요. 이 에찌모토 같은 경우에는 되게 묵직하게 잘리는 느낌이 있고 얘는 훨씬 가벼워요. 대신에 하면서 잘리는? 근데 되게 잘 잘립니다. 얘는 가격대가 10,000원 후반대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나는 분리형 싫고 가볍고 잘 잘리는 검증된 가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추천을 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요거 피스카스 가위. 얘도 절삭력이 너무너무 좋고요. 느낌은 아까 그 두 개의 가운데 정도 있는 느낌이에요. 너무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까지 너무 예뻐서 쓸 때마다 기분이 너무너무 좋거든요. 단점은 가격이 비싸. 근데 그럼에도 만약에 제가 요 세 개를 어쩌다가 싹 다 잃어버려서 하나만 다시 사야 된다 그러면은 저는 요거를 사기는 할 거거든요. 비싼 만큼 잘 잘리고 디자인에 대한 만족도도 있는 것 같은 게 예뻐서 쓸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평생 쓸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치만 어우 나는 가위에 5만 원씩 쓰는 거는 아닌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선물용으로 기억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내 돈 주고 사기는 아까운데 선물로 받으면 또 너무너무 좋을, 되게 자주 쓰게 되는 제품군이면서 디자인이라던가 요 절삭력이라던가 이게 되게 만족스러워서 쓸 때마다 기분이 좋을 그런 제품이라서 그래요. 아, 그리고 혹시 또 그릇 좋아하는 분 계세요? 저도 이제 살림 같은 거 하다 보면 느끼는 게 쿠팡이나 컬리에서 똑같은 거 사다 먹어도 그러니까 똑같은 맥주 안 주고 똑같은 샌드위치인데 접시를 어느 접시에 놓느냐에 따라서 음식이 완전히 달라 보이는 거 아시죠? 심지어 맛도 약간 다른 것 같아. 근데 사실 식기류도 돈을 쓰자면 이제 끝도 없이 비싸지는 분야라서 웬만하면 돈 너무 안 쓰면서도 그래도 좀 갖춰진 느낌 내는 걸 추구하는데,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릇 싸게 파는 사이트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한동안 중구에 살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남대문, 동대문 시장을 진짜 많이 갔었어요. 현대기물, 여기는 남대문에 매장이 있는데 거기서 바로 온라인으로 파는 거라서 일단 가격도 저렴하고요. 제품도 많고, 다만 일반 쇼핑몰처럼 막 엄청 fancy하게 연출샷 찍어두고 그렇지는 않아요. 연출샷이 궁금하면 제품명 긁어서 네이버 이미지 검색해보면 거진 나오더라고요. 그릇도 사실은 감성의 영역이잖아요. 어떻게 연출을 하고 어떻게 광고를 하냐에 따라서 같은 제품도 가격대가 꽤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제가 검색을 해봤을 때 최저가거나 거의 최저가에 준했습니다. 유리 접시 같은 거 요것도 1,000원, 2,000원대면 사고, 물론 모든 게 저렇게 다 싸지는 않아요. 뭐 이런 그릇 같은 거.
근데 요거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그릇 잘 모르고 뭐 그릇 너무 많고 뭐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시면 여기가 업체에도 납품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보세요. 일식을 자주 해먹는다 그러면은 요런 데서 플레이팅 어떻게 하는지 힌트 받기도 좋고, 요 사이트 링크는 아래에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완전 생활 밀착템 가볼까요? 여러분 저 아시죠? 완전 게을러 터진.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시간이 안 갈 때가 머리 말릴 때거든요. 저는 또 장모라서 머리가 진짜 안 말라요. 최근에 탈모까지 와서 찬바람으로 말린다고 머리 감는 <laughs> 시간이 정말 너무 괴로워서 미칠 것 같은 거예요. 만약에 제가 요게 없었다 그러면은 아마 견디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스탠딩 드라이기. 요즘 보니까 스탠딩 드라이기가 몇십만 원씩 해서 팔더라고요. 물론 저렇게 더 비싼 제품이 좋기야 하겠지만 사실 저런 게 나오기 훨씬 전부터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이렇게 해서 머리에 손 안 대고 머리 말려온 거 아실 거예요. 20, 30만 원씩 하는 스탠딩 드라이기나 제가 쓰는 요 14,000원짜리 제품이나 결국 메인 아이디어는 이거거든요. 내가 앉아서 다른 걸 하는 동안 드라이기는 내 머리를 말린다. 이게 생긴 거는 어설퍼 보여도 바닥에 물을 넣어서 무겁게 만든 다음에 쓰면 꽤 쓸만해요. 저는 이거 책상에 앉아서 일할 때 뒤에 세워두고 머리 말리는 것도 자주 하고, 저처럼 이제 머리가 길거나 머리숱이 너무 많거나 머리 말리는 시간이 너무 길고 지루하고 괴롭다 <laughs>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한번 써보세요. 아유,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욕실 청소 혹시 자주 하세요? 저는 <laughs> 요거를 사고 꽤 자주 하는 게 요거 뭔지 아시죠? 전동 욕실 청소솔. 자기가 자체적으로 이렇게 회전을 해서 마찰을 하니까 제가 직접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편한데 훨씬 잘 닦이고 시간도 빠르고 부담이 없어서 자주 하니까 묵은 때도 덜 껴요. 요거를 사면 솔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오거든요. 저는 세면대 밑에 이렇게 솔 거치를 하고 있고, 근데 사실 평소에 청소할 때는 거의 요것만 써요. 얘가 이제 바닥에 접촉면도 넓고 그리고 모서리 부분에 구석구석 얘가 잘 닿아서 깨끗하게 청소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삼각형 모서리 있죠? 그 부분은 잘 안 닦기는 해요. 거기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정도 그 산소계 표백제 이렇게 발라놨다가 이걸로 이렇게 집중적으로 조져주면 이렇게 싹 깨끗해져요. 내 손으로 그 줄눈 하나하나 닦고 있으려면 정말 힘든데 세상 좋아졌다 싶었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도움을 많이 받을 때는 욕조 청소할 때. 제가 반신욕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욕조를 쓸 때마다 되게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이걸로 닦고 나서 광명을 찾았다는. 욕조를 쓸 때마다 허리 숙여가지고 이렇게 막 닦고 하려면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그냥 요거 끼워가지고 대충 문질러주면 잘 닦이니까 그거 할 때는 요거 동그란 거 요거 써야 돼요. 모서리 같은 경우에도 얘가 되게 잘 들어가거든요. 욕조가 때가 진짜 잘 끼는 거 아시죠? 그리고 한번 때가 껴버리면은 웬만해서 안 닦인단 말이에요. 그거는 이제 욕조 벗겨질 각오하고 매직블록으로 닦아야 닦이는 정도예요. 근데 요거를 자주 쓰면 충전이 너무 귀찮지 않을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생각보다 배터리도 오래 가요. 어차피 우리 욕실 다 막 뭐 그렇게 넓은 데 사는 거 아니잖아요. 예전에는 제가 요거랑 같이 욕실 세정제를 따로 썼거든요. 아까 말했다시피 제가 또 그 헹구는 거에 <laughs> 강박이 있어서 세제가 잘 안 씻겨 나가니까 힘든 거예요. 요즘엔 그냥 발을 C자로 하거든요. 근데 진짜 뭐 다를 게 없더라고요. 발을 C자 같은 경우에는 세제기는 해도 어쨌든 사람의 발을 씻는 거니까 조금 덜 씻겨도 락스나 표백제만큼 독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 조합으로 최근에 저는 진짜 잘 쓰고 있고, 이제 욕실 청소 같은 거 좀 귀찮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장비 같은 거 하나 사두시면 장비 쓰는 재미에도 자꾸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생긴 전동 청소솔은 사실 대충 비슷할 거예요. 저는 그때 이게 싸고 괜찮아 보여서 사서 써봤는데 괜찮았다는 거. 여러분들은 딴 거 더 검색해 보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핸드 세단기. 우리가 집에 있다 보면 은근히 뭐 영수증이나 약봉지 같은 거, 개인정보 담긴 우편물, 뭐 공문서 이런 게 은근히 집에 있잖아요. 버릴 때 내가 아무리 좀 이렇게 잘게 찢어 버린다고 해도 이름, 주민번호, 주소 이런 이렇게 글씨가 너무 <laughs> 깨알 같아. 그래서 정말 막 요렇게 요렇게 찢어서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이제 회사 문서 집에 갖고 와서 일하다가 폐기할 때 버리면서도 찝찝하고 막 그랬던 경우가 많았어요. 저 같은 분들은 요거 하나 갖고 계시면 진짜 잘 쓰실 거예요. A4 용지가 있으면 얘를 반으로 접어서 여기에 놓고 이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빨려 들어가요.
이렇게 누르면 꺼지고. 아무래도 가정용 세절기다 보니까 종이가 많이 들어가진 않고 A4 용지 2장? 대신에 가격이 2만원대니까. 버튼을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요거를 누르면 종이가 빨려 들어가고요. 요거는 종이 꼈을 때 후진, 그리고 요거는 뭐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라이트 <laughs> 후레쉬가 들어있습니다. 작동 방법이 되게 간단하고 여기 보시면 USB-C 타입으로 충전하는 거거든요. 제가 최근에 또 시험관 새로운 회차를 시작을 했어요. 지금 얼굴이 좀 땡땡하게 부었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개인정보 들어간 약봉지, 뭐 진단서, 영수증 이런 게 되게 많이 생기는데 그런 것도 전부 다 이걸로 깔끔하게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제가 요즘에 잘 먹는 거 <laughs> 소개해드리고 끝낼게요. 어제 왔는데 맛있어가지고 그냥 <laughs> 여러분이랑 얘기하고 싶었어요. 뭔지 아시죠? 요즘에 많이 나오는 구워 먹는 치즈? 치즈인데 약간 버터 맛이 나는? 버터도 좋아하고 치즈도 좋아하는데 버터만 나는 치즈라니 <laughs> 아니 시켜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가위 아까 보여드렸던 거 있죠? 뭐 이런 걸로 이렇게 샥 샥 이렇게 잘라가지고 구워 먹으면 돼요. 그냥 후라이팬에 무슨 뭐 차돌박이랑 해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무슨 뭐 소스를 어떻게 만들어서 뭐 같이 드시는 분도 계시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맛있는 거는 괜히 이거저거 섞이면 맛배린. 그래서 저는 요거만 이렇게 구워서 먹어도 맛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그냥 식빵 있죠. 빵집에 사는 싼 거 아무거나 사와서 그 빵 구워가지고 위에 얹어서 먹으면 아메리카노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면은 너무 맛있길래 이제 여러분도 한번 <laughs> 드셔보시라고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그 썸네일 제목에서 다이소 뭐 어쩌고 했는데 사실 저도 다이소 진짜 좋아합니다. 특히나 또 다이소가 예전 폼이 아니잖아요. 다이소도 좋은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 없나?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었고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도 뭐 이렇게 뭐 대단한 게 아니더라도 아 소소하게 내가 요즘에 요거 샀는데 너무 잘 쓴다 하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도 소개해주세요. 저도 한번 사서 같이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